이겨서 너무 좋아요. 왜냐면 사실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도 했고 좀 저도 흔들리고 막 이런 게 좀 많았는데 좀 다른 선수들도 많이 도와주고 좀 이렇게 같이 이렇게 했던 게 뭔가 원팀으로 뭔가 이렇게 모여서 이겼던 것 같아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저도 뭔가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사실 좀 많이 저번 경기 때 잘 안 돼가지고 좀 생각이 많았다고 해야 되나? 조금 <laughs> 그랬거든요. 근데 언니들이 도와주고 그래서 이길 수 있어서 좋아요.
비디오 판독 했을 때 다 저희가 했던 게 다 맞았잖아요.
음,
막 볼 아웃되고 그런 게 네터치 이것도 저희가 이기고
현대건설팀에서 네터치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현대건설팀에서 센터라인 침범에 대한 추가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현대건설팀에서 인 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판독 결과 네터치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화면
판독 결과 센터라인 침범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센터라인 침범이었습니다.
판독 결과 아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아웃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뭔가 아, 오늘 이기겠다 뭔가 느낌이 왔어요.
칭찬? 지혜는 늘 너무 잘해주죠. 왜냐면 지금 어깨도 안 좋은데 진짜 어려운 공도 많이 때려주고 수비나 이런 것도 너무 잘해주고 있고 그런 거에서 너무 대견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지금 리시브가 조금 많이 흔들렸거든요. 여기 와서 계속. 근데 영주 언니가 그거를 진짜 다 커버해줘가지고 그거 커버하는 거 진짜 힘들 텐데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아니야. 나 못했어.
하면서 진짜 계속.
글쎄요. 어떤 플레이라기보다는 오늘처럼 뭔가 서로 서로가 이렇게 도와주려고 하고 좀 화이팅하고 활기차게 하고 뭔가 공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만약에 준결승에 간다면 그런 부분에서도 뭔가 저희끼리 또 원팀으로 좀 똘똘 뭉쳐서 하려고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여수까지 와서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좀 그냥 TV로 보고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저희가 열심히 준비해서 이렇게 경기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시즌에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썸네일?
네.
썸네일 뭐하지? 뭐 할래? 너무 신박하지 않다. 낮춰, 나보다 낮춰.